안녕하세요. 엔엘피콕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query routing으로 엘엘엠을 골라써요입니다. 논문의 제목은 Routing to the Expert: Efficient Reward-guided Ensemble of Large Language Models입니다. 그래서 이 논문의 토픽은 off-the-shelf 엘엘엠들을 query routing을 통해서 여러 개의 off-the-shelf 그 엘엘엠들을 이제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motivation 어떤 거냐면 어 최근에 엘엘엠들이 human preference를 잘 align된 엘엘엠들이 등장을 하였고, 그리고 이때 엘엘엠들이 각자 어 고유의 강점과 weakness, 약점들이 다양한 task에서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호 보완적인 강점들을 사용을 해서 앙상블 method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런, 이런 상호 보완적인 엘엘엠들의 시너지를 일으켜보면 어떨까라는 것이 이 논문의 주제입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현존했던 LLM 앙상블 방법들은 computational cost가 굉장히 높아야 됐대요. 근데 그래가지고 어떤 방식이냐면 이게 여러 개의 엘엘엠들한테서 아웃풋을 낸 다음에 그것을 이제 merge를 하는 방식인데, 이때 비용적으로도 굉장히 비싸고 low resource 환경에서는 네, 제한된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query routing을 통해서 특정 LLM expert로 보내가지고 효율적으로 운영을 해보자. 강점을 상호 보완적으로 잘 채우는 방식으로 query routing을 해보자 라는 것이 이 논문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때의 가정은 뭐냐면 엘엘엠들이 아무리 generalist라고 하더라도 특정 도메인에 특정 task에 어, 전문화된 특, 특수화된 이제 전문 지식이 있다는 가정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때 전문 지식이라는 거는 굉장히 모호한 점이 있고요. Pre-trained 데이터를 아무래도 LLM 만든 곳들에서 공개하지 않다 보니까 어떤 task의 강점이 있는지, 어떤 거에 전문 지식이 있는지 판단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query를 네, 아마도, 아마도 이렇게 가장 네, 적합한 모델로 할당하는 것이 아마 효율적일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reward가 있고 oracle이 있고 주터가 있는데, 이 오늘 소개할 주터라는 방식은 Reward Guided Query Routing Strategy입니다. 어떤 컨셉이냐면 reward 모델을 query router를 트레이닝하는데 사용을 해요. 근데 이때 silver supervision을 사용하는데 간접적인 라벨을 실버, 실버 어, 사용을 해가지고 silver supervision을 하는데, 이 silver supervision labeling 할 때는 reward 모델을 사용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모델 routing 해가지고 efficient하게 inference를 하고 아무래도 어, simple router가 하나 필요하고 그리고 그 뒤에 LLM 하나가 필요하니까 조금 더 이렇게 efficient하다. 아무래도 여러 가지의 모델들이 다 뱉은 아웃풋을 reward 한 다음에 랭킹하는 것보다 query routing을 통해서 하나의 네, 모델한테 inference 시키는 게 더 효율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reward 모델이 충분히 더 좋은 답변에 대해서 잘 평가할 수 있다는 점이 전제에 깔려 있는 거고 이 reward 모델을 통해서 silver supervision을 한다는 것이 이 주터의 핵심 방법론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동작을 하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reward 모델을 통해서 어, 특정 모델이 네, 잠재적으로 갖고 있는 전문 지식들을 확인하게 되고요. 이걸 query routing을 통해서 각각의 query에 대해서 가장 적합한 엘엘엠한테 보내게 되는 것이고 이때 tag based 어, label enhancement라는 것이 있는데 아무래도 reward 모델에 의존하게 되면은 uncertainty와 불확실성과 노이즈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완화하기 위해서 tag based label enhancement라는 방식도 함께 제안을 해서 이 트레이닝을 안정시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검증을 어디서 했냐면 네 가지 벤치마크 그룹에서 네, 검증을 했고 다양한 도메인과 task에서 스물여섯 개의 subset을 네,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모델들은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이 당시에 오픈소스 엘엘엠들을 사용을 했고 baseline은 뭐 reward 모델 re-ranking 그리고 각각의 이제 SOTA 모델은 GPT 시리즈들 그리고 각각의 오픈소스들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퍼포먼스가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computational efficiency가 얼마나 잘 확보가 됐는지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 논문의 main contribution은 오픈소스 LLM 앙상블의 강점으로 상호 보완적으로 답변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검증을 하고요. reward 모델을 줌으로써 indirect supervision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proposed method를 제안하게 되는데 이때 efficient한 reward guided routing인 주터를 제안하게 되고 어, 훈련을 좀 안정시키기 위해서, 훈련을 잘 시키기 위해서 tag based label enhancement라는 것을 적용을 했다. 그리고 이 모든 방법론을 가장 좋은 성능을 보이, 보이고 가장 좋은 efficiency를 보인다는 점을 네, 검증을 하고 있다는 게 이 논문의 contributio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related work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네 가지 형, 네 가지 related work가 있습니다. 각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instruction tuning과 alignment입니다. 다양한 instruction에 대해서 엘엘엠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human preference랑 잘 align 되게끔 만드는 것에 그 의의가 있다는 것인데요.
이 당시에 최근의 work들은 Llama 투 Chat, Wizard LM, Vicuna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aligned 엘엘엠들이 많이 증가되게 됨으로써 더 효과적인 앙상블 방법들이 네, 필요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related work는 large language model 앙상블입니다. 하나의 모델을 사용하는 것보다 여러 개의 엘엘엠을 결합하는 것이 더 좋다는 네, 연구들인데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있는데 이 방법들은 여러 개의 모델들을 다 이제 forward pass 해가지고 굉장히 computational cost가 비싸다고 합니다. 하나의 모델을 inference 시키는 게 아니라 하나의 답변을 얻기 위해서 여러 개의 모델들의 inference를 동시에 엘엘엠들을 동시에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비용이 비쌌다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모든 엘엘엠들이 다 답변을 생성하고 그걸 랭킹하거나 그거를 퓨전하거나 그거를 뭐 어떤 방식으로 네, 활용하거나 했기 때문에 computation overhead가 컸다라는 건데, 주터 같은 경우는 query routing을 사용하기 때문에 direct하게 어떤 엘엘엠들이 여러 개의 엘엘엠들이 각각 답변을 뱉을 필요 없이 specialized 엘엘엠들로 엘엘엠을 바로 보낼 수 있다는 점이 좋은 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reward model이 query를 이제 평가함으로써 아 reward model을 평 아, query를 네. 아 query에 대한 이제 reward model을 사용함으로써 full generation output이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가지고 computational 적으로나 데이터 requirement 적으로나 뭐 효, 효, 효율적이다라고 이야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그 다음에 related work는 reward model guided generation입니다. 얘는 뭐냐면 reward model이 엘엘엠의 아웃풋을 이렇게 더 좋은 result를 만들기 위해서 가이드하는 방식이라고 해요. 예를 들면은 math reasoning에서 어, reasoning path 같은 거를 랭킹한다고 한다던가 아니면은 generation quality를 높이기 위해서 reward driven strategy를 사용한다, 사, 사용한다고 한다던가 그런 방법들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터의 novelty는 뭐냐면 이렇게 모델의 전문성을 이 알엠으로 평가한 네, 첫 번째 사례다. 그리고 query routing을 어, routing query를 efficiently 한 첫 번째 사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related work는 엠오이입니다. 엠오이는 뭐 모라고 부르기도 하고 모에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어, 이 조금 더 파라미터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neural model을 사용을 할 때 어, 게이트가 있고 또 여기도 expert가 이렇게 있거든요. Expert, 그러니까 게이트가 일부의 expert로 보내가지고 파라미터를 일부만 사용을 해서 inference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scalability라든가 efficiency 측면에서 초점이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얘는 트레이닝을 scratch부터 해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터와 LLM 앙상블은 어, pre-train된, frozen된 open off-the-shelf 엘엘엠들을 사용하는 것이 그 특징이고 internal layer를 건드린다기보다는 어, sequence level output을 aggregate 한다는 게 그 다음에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parameter efficiency보다는 expertise, 상호 보완적인 expertise를 maximize 하자는 것이 네, 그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도 이제 모 같은 경우는 expert를 이제 train 해야 되는데 얘는 off the shelf를 그냥 그대로 사용한다는 것이 주터의 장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법론을 살펴볼 건데 네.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off the shelf aligned 엘엘엠들은 어, 한 가지 다양한 task 중에 일정한 동형질의 어, 전문 지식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 전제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뭔 말이냐면 특정 엘엘엠은 특정 task, 특정 도메인을 잘한다는 거예요. 다양한 task 중에서. 그래서 보시면은 이건 수식으로 표현한 건데 엘엘엠을 이제 엠아이라고 했을 때 그리고 query set들이 이제 Q라고 했을 때 이제 query가 들어오면은 query에 대해서 이 라우 이 모델을 골, 라우터가 이렇게 여기 있으면 가장 이제, 아, 죄송합니다. 이건 이건 엘엘엠이네요. 가장 이제 prediction score가 높은 엘엘엠을 골라준 골라줘서 그쪽으로 이렇게 보내는 routing에 대한 수식인 거고요. 그래서 이 complementary expertise를 이제 이용할 수 있도록 ensemble method를 사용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reward model ranking이라는 게 있는데 reward model ranking은 뭐냐면 이 reward model이라는 걸 첫 번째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reward model은 생성된 답변에 대해서 얼마나 좋은 답변인지에 대해서 이제 reward model이 이제 reward를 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reward로 점수가 나오니까 얘를 이제 랭킹을 세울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엘엘엠들에 대해서 다 생성을 한 다음에 reward를 재고 그걸 랭킹하는 거는 굉장히 computing적으로 비싸겠죠. 그래가지고 query routing을 이용해서 direct하게 expert 엘엘엠으로 모든 아웃풋을 genera, generation 할 필요 없이 한다는 것이고 이런 방식이 computation overhead를 네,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query route 이 reward ranking의 accuracy와 그 다음에 query routing efficiency를 동시에 확보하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reward guided query routing이라고 불리는 주터가 네, 나오게 됐다는 이야기고요. Key idea는 뭐냐면 네, indirect supervision을 통해서, 근데 이 indirect supervision은 reward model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통해서 query routing function을 학습시키는 것이 되겠고요. 첫 번째는 이 학습 데이터를 만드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다양한 query들에 대해서 candidate 엘엘엠들에 대해서 엘엘엠들로 하여금 response를 생성하게 합니다. 그 다음에 off-the-shelf reward 모델을 통해서 각각의 response를 스코어하는 거죠. 그 다음에 tag based label enhancement라고 하는 방식을 통해서 그 reward를 좀 보정하게 되고 그 reward를 학습하는 방식으로 이, 어, 이 router가 reward를 이제 예, 그 스코어를 이제 이제 그죠? 예측하는 방식으로 학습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라우터가 가장 적합한 query로부터 가장 적합한 엘엘엠들을 고르게 한다. 그리고 생성한 엘엘엠이 이제 한 가지 expert 엘엘엠만 답변을 생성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귀여운 우리의 주터가 있는데 query가 들어오면은 잘 이제 전문가 <laughs> 엘엘엠한테 보내고 response를 생성한다 라는 것인데, 이제 학습 과정에서는 엔개의 엘엘엠한테 response를 다 생성을 시키고 reward 모델을 통해서 각의 점수를 매긴 다음에 tag based label enhancement를 통해서 이 점수를 보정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knowledge distillation을 해가지고 뭐 주터를 만들어서 query routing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reward distillation component에 대해서 볼 건데 이 주터를 routing하는 방법을 function을 학습하기 위해서 네, 사용이 되는 거고요. 이 P라고 하는 거는 query와 이 모델에 대해서 얼마나 이제 reward가 나올지를 얻어야 되는데, 그죠? reward ranking을 통해서 얘가 얼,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올지, 이 모델, 이 query에 대해서 이 모델이 얼마나 점수가 나올지를 봐야 되는데, 그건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 에스큐아이라는 것을 구해야 되는데, 뭐냐면 여러 가지 모델들 중에서 이 i번째 모델이, 그죠? 그 얼마나 높은지, 이게 softmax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reward를 이제 normalization 한다. reward들에 대한 softmax를 통해서 각각의 이 query에 대해서 점수를 이제 모델에 대한 점수를 구할 수 있는 것이고, 이 주터가 그 점수들과의 그 분포 차이를, 그 softmax와의 분포 차이를 학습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되게 간단하죠. 네, 간단한데 거기서 어, tag based label enhancement라는 것을 합니다. 뭐냐면 이렇게 나온 reward 모델에서 나온 점수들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레이블의 노이즈를 유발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어, 조금 더 이렇게 query 태그를 사용을 해서 reward를 smooth하고 aggregate 해가지고 뭔가 사용을 해보자 라는 방법인데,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각각의 query들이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코딩이 될 수도 있고 summarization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카테고리를 잘 분류한 다음에 query들에 대해서 얘를 이제 태그별로 특정 모델이 가진 reward를 평균을 내는 겁니다. 평균을 낸 다음에 아까 나왔던 그 답변에 대한 reward 모델의 그 그죠? softmax를 태운 그 점수와 적절하게 이렇게 interpolation 해가지고 이제 조금 더 보정된 점수를 얻는다. 그 다음 보정된 점수로 이렇게 주터를 학습시킨다 라고 하는 것이 이 방법론이거든요. 그러니까 노이즈를 줄이고 라우터의 accuracy와 그런 일반화 성능을 높인다는 점인데, 왜 이게 reward 모델이 uncertainty가 높다고 얘기했냐면 좋은 점수를 받을수록 이게, 이게 엔트로피니까 낮아야 좋은 건데 낮은 게 등장하는 반면에 이렇게 certainty, 그 uncertainty가 높은, 엔트로피가 높은 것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거든요. 낮은 점수일수록. 그러니까 이 엔트로피를 통해서 조금 이렇게 불확실성을 볼 수가 있고 아무래도 그 모델 이제 probability가 비슷하다는 뜻이니까 조금 더 이렇게 안정되지 못했다는 뜻인데, 왜냐면은 특정 하나의 모델을 골라야 되는 거니까요. 근데 하나의 모델보다 좀 분포가 고르게 분포돼 있으면은 하나의 모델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보정해주기 위해서 이 tag base query에 태그들을 붙여가지고 그 태그들의 그, 그 특정 모델의 그 태그에 대해 그 테스, 태그에 대한 점수를 좀 평균 내는 거를 일부 넣어가지고 보정을 했다. reward를 좀 보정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그 query에 대해서 하나의 모델만 선택해서 뭐 inference를 한다. 그래서 똑같은 얘기죠. Routing function은 되게 조그만한 overhead가 뜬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silver supervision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리고 existing 현, 현존 이제 reward 모델을 사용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train 데이터가 어떻게 보면 간접 시그널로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그런 큐에이 pair만 있다면 네, 그래서 데이터를 만들 수 있으니까 조금 데이터 efficiency 하다라는 점이고 그 reward를 tag base smoothing을 통해서 향상을 시켰다라는 것이 이 방법론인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실험을 통해서 이 주터가 잘 되는지를 볼 건데 diverse benchmark에 효과적인지를 볼 거고 다른 이제 다양한 baseline과 individual 엘엘엠스와 비교해서 주터가 얼마나 좋은 성능을 보는지 볼 거고 이 candidate 엘엘엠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얘는 뭐 generation 아 general instruction following, 얘는 코드 잘하는 친구, 얘는 수학 잘하는 친구, 얘는 대화 잘하는 <laughs> 친구, 그리고 얘는 뭐 generalist, 이렇게 여러 가지 엘엘엠들을 설정해서 routing 한다는 얘기고요. Train 데이터를 만들었는데 열세 개 open source dataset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그런 query의 어, intention이나 semantic meaning을 통해서 아까 tagging 필요하다 했죠. 태그를 했다고 했고 그리고 뭔가 contamination 같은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데이터 leakage를 방지하기 위해서 carefully하게 decontaminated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사만 칠천 개 instruction과 육천이백 개의 태그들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오, 굉장히 많이 만들어졌네요.
그리고 얘를 평가할 건데 LLM search로 평가를 하는데 이 Alpaca Eval 첫 번째로 사용을 하고 플라스크는 이제 영에서 오 점 정도의 online evaluation을 사용을 하고 열 개 도메인을 커버하고 있다고 합니다. 엠티 batch는 여덟 가지 aspect의 네, multi-turn evaluation이 가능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평가를 한 다음에 또 이런 general knowledge 그리고 mathematical reasoning, 코딩 같은 것도 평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벤치마크들을 구성을 했다고 해요. Metric 같은 경우는 mean task ranking, 그러니까 그렇게 query routing을 했을 때 어, 랭킹이 몇이냐, 그러니까 랭킹이 낮을수록 좋은 거겠죠. 그리고 um lift rate, 이 랭킹이 일 위로 랭킹된 게, 그죠? 몇 퍼센트 정도 되겠냐. 그러면 이거 높은 게 좋은 거겠죠. 이 두 가지 metric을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엠에이 같은 경우는 task별로 평균적으로 봤을 때 가장 좋은 엘엘엠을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라마투가 여기선 제일 좋았대요. Generalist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reward 랭킹, 모델 랭킹도 확인해 볼 건데 다음과 같은 reward 모델 랭킹 ranker들을 사용을 했고 얘 같은 경우는 LLM 앙상블 방법론을 사용했고 얘는 이제 독점 모델들, closed 모델들을 또 여기 보고를 같이 이제 baseline에 넣어서 한번 어느 정도 open source 모델들로 closed source 모델들의 성능 정도를 낼 수 있는지를 비교해 보겠다라는 그런 관점입니다. 그리고 routing 같은 경우는 D, 그 mDeBERTa 브이쓰리 base를 한, 그 트레이닝 한 거고 아까 reward 모델을 통해서 간접 supervision 한다고 했죠. 실버 데이터 만들어 가지고 그거는 이제 큐원 알엠을 사용한다는 거고 큐엔알엠을 사용한다는 거고 여덟 개 에이백 지피유를 통해서 grid decoding을 해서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엠티알이라고 하는 거, 이거 낮으면 좋은 거, um lift rate라고 하는 거, 이거 높으면 좋은 거. 그래서 한번 방법론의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 랭킹 모델, 아, reward 모델 랭킹 방법론들만 보게 된다면 여기서 큐원 알엠과 Ultra 알엠이 제일 좋았대요. 보시면은 이게 낮은 게 좋은 거라 했죠. Oracle은 가장 최적의 시나리오니까 일 점 영인 거고 거의 oracle에 가깝게 이 두 친구들이 잘 랭킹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그죠? 그 reward 모델들이 이 큐원 알엠을 썼다고 했는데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고 랭킹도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구나를 첫 번째로 reward 모델 supervision이 가능했던 이유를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비엠에이라고 하는 거는, 그죠? 여기 있죠. llama 칠 투 chat이라고 그냥 똑같은 거라고 했는데 평균적으로 가장 좋아, 자, 좋았던 엘엘엠인데 이 성능을 비교했을 때 주터가 이제 훨씬 더 좋았기 때문에 아, LLM 앙상블이 실제로 이렇게 우리가 potential assumption 했던 게 네, 효과가 있었구나. LLM 이렇게 routing해서 강점 있는 엘엘엠들을 보내는 것이 효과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보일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oracle 랭킹, oracle 랭킹하고 이제 비교했을 때 자 이렇게 랭킹을 하게 되면은, 그죠?
네, 좋은 성능을 oracle 시나리오 했을 때 잘 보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LLM 앙상블의 이론적인 네, 앙- 이론적으로 했을 때 네, 되게 좋은 성능을 보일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고요. 근데 어, reward 모델이 보시면은 네, 이런 specific한 벤치마크에 대해서 잘 못하는 경향들이 있었대요. 네, 그런 challenge가 있었다. 그리고 아까 비엠에이보다는 네, MT, 엠티 벤치에서 우리 주터가 큰 성능 향상을 보였고 어, reward 모델 랭킹들하고도 비교했을 때에도 훨씬 더 이제 네, lower한 computational cost로 좋은 성능을 보였다는 게 특징인데 여기서 이제 Ultra 알엠과 Qwen 알엠은 우리의 주터보다 네, 잘한 경우도 있었대요. 실제로 그렇죠. 잘한 경우도 있었죠. 이 reward 모델 랭킹이. 하지만 우리 주터는 routing을 통해서 하나의 엘엘엠만 inference 시켰고 얘네는 엔개 엘엘엠을 inference 시켰기 때문에 훨씬 더 우리가 효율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Routing 모델이 팔십육 million parameters밖에 안, 안 되고 하나의 엘엘엠만 inference 하기 때문에 우리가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reward 모델 uncertainty인데 이제 스칼라 알엠으로부터 나왔던 reward 모델로부터 나왔던 스칼라 reward가 uncertainty 노이즈 데이터를 네, 포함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높은 아무래도 reward uncer 아 높은 uncertain reward uncertainty가 있었던 것이 어 downstream task score에서 안 좋은 점수를 보였대요. 그러니까 이 uncertainty가 높을수록 downstream task에서 안 좋은 성능을 보였다. 근데 아무래도 좋은 성능을 보이는 거는 reward entropy가 낮은 경우였다. 그러니까 어 reward distillation을 사용하는 것이 어떨 때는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레이, 그 label enhancement라는 것을 네, 사용을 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tag based label enhancement를 사용했는데 여기서도 이 베타가 얼마나 이 reward 모델 supervision의 신호를 더 포함할 것이냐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지금 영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없이 레이 그 태그들만 사용해서 트레이닝 하는 경우고 일 같은 경우는 아예 태그 없이 reward 모델 시그널로만 트레이닝 하는 경우인데 영 점 삼이 가장 좋은 스코어였대요. 스코어였대요. 그죠? 이게 낮으면 조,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거거든요.
MTR 그래가지고 영 점 삼이 제일 좋은 거였는데 이때 일 점 영이라고 되어 있는 pure하게 이제 reward만 사용하는 것보다 더 성능이 좋았기 때문에 tag based enhancement가 어, 알엠의 uncertainty를 좀 줄여줄 수 있었다라는 것이 분석이고요. 두 번째로는 영이면은 이제 아까 태그 어떻게 보면 hard label만 사용하게 된 거잖아요. 그것보다도 이 조금 이 어, soft silver label을 사용하는 것이 필수적이었고 굉장히 좋았다. Knowledge distillation with smoothing 하는 것이 hard label 하는 것보다 더 좋은 성능을 보였다. 그러니까 레이블도 필요하고 이 reward model을 통해서 나온 silver label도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이 분석입니다. 그래서 오늘 확인해 본 것은 오픈소스 엘엘엠을 앙상블을 해서 강점을, 상호 보완적인 강점을 확인을 한 query routing 기법인 주터를 확인했고요. 주터는 reward guided router로 네, 효, 효율적으로 좀 학습된다는 점이 네, 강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reward model의 uncertainty를 줄여주기 위해서 tag based label enhancement를 개발한 것이 이 논문의 주요 또 기여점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글 모델, single best model을 사용한 것보다 그리고 혹은 여러 개의 어, reward model 랭킹을 한 baseline보다 우리 주터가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task에서 일반화 성능을 strong한 일반화 성능을 보였고 네, computational적으로 효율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또 이제 limitation을 확인해 볼 건데 limitation은 어, reward model의 quality에 따라서 크게 좌우될 수 있다는 점이 있고 reward model의 accuracy와 uncertainty에 따라서 퍼포먼스가 bottleneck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이 limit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더 이제 그죠? 어, latent 엘엘엠이 어떤 latent 잠재적인 전문가인지를 해석하는 방법을 탐구해 보는 것이 future direction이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알엠의, 알엠의 dependency를 넘어선 robust한 방법론을 개발하는 것이 퓨처일 것 같다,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